네, 꿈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샬롬. 오늘은 좀 특별한 방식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위클리 코스 이제 수요 예배 말씀 듣기인데, 어제 수요 예배 녹음이 조금 정확하게 되지를 않았습니다. 배속이 조금 맞지를 않아서 이 화면과 오디오가 일치가 안 되는 바람에 오늘 새롭게 여러분들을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어제 말씀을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수요일 아시죠? 네, 계속해서 로마서의 말씀을 지금 묵상을 하고 있고, 특별한 단락을 이렇게 묵상하기보다는 전체 흐름을 맞추어 가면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마태복음 전체의 흐름 속에서 절절 또 단어 이런 부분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에서 로마서까지를 쭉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을 보면 어떻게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가, 그 중심에 바울이 있었죠. 바울. 근데 바울이 어떤 자기의 의지로 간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이 능력, 그렇죠? 믿음이라고 하는 이 능력이 바울을 로마까지 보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이 끝나고 이제 로마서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 사도행전과 로마서 사이에 그런 보이지 않는 메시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을 믿음으로 이 로마까지 보내는 그 믿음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우리 의지적인 그런 믿음이 아니라 이 로마서에 밝히는 복음에서 믿음이 나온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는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출처가 되고 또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이어야 되는가, 그리고 이처럼 바울을 로마로 보내는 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 로마서의 내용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를 보게 되면 로마서에서 가장 먼저 밝히는 것이 바로 이 복음이죠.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뭐냐라고 할 때 아들에 관한 것이다.
아들에 관한 것을 복음이라고 한다. 아들과 관련된 거의 모든 내용들이 복음이고, 그래서 왜 그러느냐 라고 할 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죄 아래에 있는 우리를 구속해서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해서 오신 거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모든 것이 사실은 복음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결국 우리를 예수의 것으로 불렀고, 로마에 있는 성도들, 정말 로마라고 하는 것은 죄의 온상지죠. 죄의 온상지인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성도로 불렀다는 거예요. 성도로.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성도로 불렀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 단지 이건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죠. 로마가 어떤 곳인가를 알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성도로 부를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어떤 자격, 또 어떤 구실 이런 거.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성도로 불러서 예수의 것이 되게 하는 정말 아주 그 원천적인 게 있는데, 바울은 뭐라 그러죠? 사랑이라 그럽니다. 사랑을 입었다. 그래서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전혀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는 사람들이 성도로 부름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복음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존 캘빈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또 나를 아는 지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둘을 모르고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계속 로마서 1장에서 뭘 설명하는가 하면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우리 이 복음 안에 있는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성도가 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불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적극적으로 여기서 밝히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복음을 안다 쳐도 그 복음 안에 있는, 즉 예수를 믿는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면 이 복음의 실효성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이 복음의 실효성을 위해서 바울은 정체성을 계속 강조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드디어 바울이 입을 열어요. 뭐라고 입을 여는가 하면 그리스도인이 무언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누가 그리스도인이죠? 예수 믿는 사람요? 예, 맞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정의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 맞아요. 하지만 그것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모든 삶이나 그다음에 생각, 또 마음, 또 액션, 행동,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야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리고 사라지는 존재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는 것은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에 의하여, 그리스도의 것으로 사는 것을 이제 우리가 말한다라고 할 수가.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김땡땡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20년을 김땡땡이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디 가죠? 군대 갑니다. 네. 군대 부름을 받고 갑니다. 그럼 뭐가 되죠? 군인이 됩니다. 군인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군인의 정의가 뭡니까? 뭐 군대 있는 사람 맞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라고 하듯이 군인, 군대에 있는 사람, 군대가 있는 사람 맞아요. 하지만 이렇다고 군인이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네, 군인은 뭐예요? 군복을 입고, 군이 주는 옷을 입고, 군대가 주는 밥을 먹고, 군대가 주는 훈련을 받고, 군대가 주는 법에 근거하고, 군대가 주는 그런 삶의 질서를 따르고, 이게 군인 아닌가요? 군인이 만약에 휴가를 나왔다, 세상에 나왔다, 그러면 군인 아닌가요? 군인이죠. 어떻게? 다 군인의 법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휴가 끝나면 들어가야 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군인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군대에 있기 때문에 군인이 아니라 군복을 입고 군인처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에 의해서 군대로 말미암아 사는 거죠. 군대로 말미암아 사는 이게 군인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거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울은 이걸 굉장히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산다. 그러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떤 거냐? 즉 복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떤 거냐? 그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본다면 이런 거죠. 예. 아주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냥 바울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 내가 모든 사람에 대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 관하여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지 않고 내 중심으로 산다면, 내 어떤 육정에 의해 살아간다면 모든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나요? 아니. 저 사람은 아, 그래. <laughs> 좀 그래. 예를 들면 도움이 안 돼. 도움이에요. 그냥 해로울 뿐이야. 해로울 뿐. 사람의 마음은 다 이런 거예요. 모든 사람에 대해서 다 사랑하기 힘들고 감사하기 힘들고 그래요. 그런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기 때문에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고 그 감사가 뭐죠? 믿음입니다. 너희들이 돈을 많이 벌었다, 뭐 헌금을 많이 했다, 야, 너희들 헌신 많이 한다, 이게 아니에요. 믿음, 오직 믿음이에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삶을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다면 모든 사람에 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되, 다른 게 아니라 이 믿음 때문에 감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고, 그렇게 또 살아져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건지 또 다시 한번 여기서 바울이 보여주고 있지요. 그리스도인이란 뭐죠? 너희를 견고하려 합니다. 내가 너희를 간절히 원한다. 뭐를? 보기를 원한다. 진짜 보고 싶은 겁니다. 왜 그래요? 왜 보고 싶어 하죠? 뭐 로마? 로마 구경 가려고요? 뭐 황제 보려고? 우리는 그렇죠. 예, 선교사님들 보러 가요. 그리고 하루 선교사님 보고 나머지는 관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게 아닙니다. 바울이 로마 성도들을 보고 싶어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견고하게, 그들을 견고하게 세워주기 위해서다. 저는 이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봅니다. 그리스도인은 항상 다른 사람을 견고하게 세워주려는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왜요? 이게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우리가 다 견고하게 세워져서 세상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내 안에 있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때로 기분에 따라서 내가 판단 결정하지 않고 이런 걸 모두, 그죠? 지난주에 말하는 것처럼 커트해낼 수 있는, 거절해낼 수 있는 그런 견고함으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 안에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합니다. 사실 보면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하지만 아직도 우리 믿음은 견고하게 세워져야 될 필요성을 항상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이 교회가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세상이 두려워해요. 정말 세상이 두려워해요. 그리고 교회는 지금처럼 힘들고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거 생각 안 합니다. 내가 한마디 말을 한다면, 내가 누군가에게 또 전화를 한다면 내 말이 이 사람을 견고하게 세워주는 말인가, 이거 생각 우리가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견고하게 세우기보다는 오히려 실족하게 만들고 상처받게 만들고 또 낙심하게 만들고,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견고하게 세우려는 이 마음이 우선이 돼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합니다. 바울의 고백이 집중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예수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는 수고를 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울이 했던 모든 일의 중심이고, 그리고 바울이 했던 유일한 한 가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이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이란 모든 사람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리스도인이란 다른 사람들을 견고하게 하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복음 안에 그리스도의 것으로 불림을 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정리하고 있는 개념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누구인가? 바울은 로마서의 복음을 개진하면서 첫째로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인, 복음 안에 예수의 것으로 부름받은 자들이 누구인가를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올바로 되어야 여기에 진리의 말씀이 주어질 때에 그 말씀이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이걸 우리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세워놓지 않으면 아무리 진귀한 말씀이 떨어진다 해도 싹도 나지 않을 뿐더러 싹이 안 나니까 열매가 없겠지요. 그래서 이 로마서를 통해서 딱 두 가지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는 것, 그리고 나는 누구냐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는 누구인가. 이 두 가지가 정확하게 세워졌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나오는 여기서 나오는 믿음은 바울을 로마까지 보냈던 그런 믿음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믿음이 형성될 수 있도록 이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과 내 자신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으로 우리 신앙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봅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는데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세우고 이에 걸맞는 신앙을 우리가 함께 세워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꿈가족 모두를 어마무시하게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